8단원 수능 대비 문제 풀겠습니다. 1번. 그림은 생태계를 구성하는 요소 사이의 상호관계를 나타낸 것이다. 자, 생태계가 지금 생물적 요인, 비생물적 환경 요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기역은 개체군 A와 B 사이의 상호작용, 니은은 비생물적 환경 요인이 생물적 요인에 영향을 주는 경우, 디귿은 반대로 생물적 요인이 비생물적 환경 요인에 영향을 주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이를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 개체군 A는 한 종의 생물로 구성된다. 개체군이란 그런 거니까요. 니은, 개체군 A에서 C는 모여서 군집을 형성한다. 예, 맞는 말이죠. 디귿, 지렁이에 의해 토양의 통기성이 증가하는 것. 자, 이것을 이용한 농법을 지렁이 농법이라고 하죠. 우리 교과서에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것은 기역, 니은, 디귿 중 디귿의 예이다. 생물적 요인이 비생물적 환경 요인, 토양에 영향을 주는 거니까 디귿의 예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답은 5번입니다. 2번 다음은 강의 녹조 현상에 대한 자료이다. 자, 강의 녹조 현상 원인, 영양염류의 증가, 수온 상승, 강수량 감소. 자, 영향, 광합성을 하는 남세균의 과다 증식, 물이 녹색으로 변함, 물고기가 떼죽음, 강의 생물 다양성이 감소. 특징, 기역, 유속이 빨라지면 남세균의 증식이 억제되어 녹조 현상이 완화된다. 이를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남세균은 생산자에 해당한다. 예. 광합성을 한다고 했으니까 남세균은 생산자 맞죠? 니은, 녹조 현상은 강의 생태계 평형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 변화에 해당한다. 예, 맞는 말입니다. 디귿, 기역은 비생물적 환경 요인이 생물적 요인에 영향을 미치는 예에 해당한다. 예, 유속이 빨라지면 남세균의 증식이 억제된다. 비생물적 환경 요인, 해류, 유속 때문에 생물적 요인이 영향을 받았으니까 맞는 말이겠죠? 답은 5번입니다. 3번 표는 생태계를 구성하는 요소 간의 상호작용 그리고 그 예를 나타낸 것이다. 자, 상호작용 가는 숲에 나무가 우거지면 숲의 습도가 높아진다. 자, 상호작용 나, 가을에 낮의 길이가 짧아지며 국화가 개화한다.
상호작용 다 토끼풀의 수가 증가하면 토끼의 수가 증가한다. 이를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가에서는 생물적 요인이 비생물적 환경 요인에 영향을 미친다. 자, 숲의 나무의 수가 많아지면 숲의 습도가 높아진다. 즉 생물적 요인의 변화가 비생물적 환경 요인에 영향을 미친 경우 맞죠? 니은 나의 예와 가장 관련 깊은 환경 요인은 온도다 그랬는데요. 자, 온도가 아니라 낮의 길이, 즉 빛의 세기와 관련이 있죠. 디귿 다에서 기역은 1차 소비자, 니은은 2차 소비자 그랬는데요. 자, 기역, 토끼풀은 생산자, 니은, 토끼는 1차 소비자. 답은 1번입니다. 4번 그림은 두 생태계 가와 나를 각각 구성하는 생물 사이에 먹고 먹히는 관계를 나타낸 것이다. 자, 이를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가보다 나가 생태계가 훨씬 이제 복잡하게 얽혀 있죠. 이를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만 고르면 기역. 나에서는 들쥐에서 뱀으로 에너지가 이동한다. 나에서 들쥐에서 뱀으로 에너지가 이동하겠죠. 니은. 매는 가와 나 모두 3차 소비자에 해당한다. 아, 지금 매는 풀이 생산자, 메뚜기가 1차 소비자, 개구리가 2차 소비자, 매는 3차 소비자가 맞는데요. 나에서는 단순히 3차 소비자만은 아니죠. 2차 소비자인 개구리를 잡아먹는 3차 소비자일 때도 있고 1차 소비자인 토끼와 들쥐를 잡아먹는 2차 소비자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니은은 틀린 문장이고요. 지금 개구리가 사라질 경우 생태계는 가보다 나에서 크게 교란된다. 그렇지 않죠? 자, 먹이 관계가 복잡할수록 생태계는 더 안정을 유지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나보다 가에서 더 크게 교란된다라고 해야 되겠죠? 답은 1번 기역입니다.
5번 그림은 어떤 생태계에서 일어나는 에너지 흐름을 나타낸 것이다. A에서 C는 모두 생물적 요인에 속한다. 자, 입사한 빛에너지를 이용하는 A는 생산자겠죠. 그러면 그것을 먹고 사는 B는 1차 소비자, C는 2차 소비자. 이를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A는 생산자이다. 맞다. 니은 버섯과 곰팡이는 C에 속한다. 자, 분해자에 속하겠죠. 다음 디귿 B의 개체 수가 갑자기 증가했을 때 평형 회복되는 과정에서 C의 개체 수는 일시적으로 증가한다. 맞는 말이죠. B가 개체 수가 갑자기 증가하면 그것을 먹고 사는 C는 일시적으로 갑자기 증가할 거고요. 반면에 A는 일시적으로 감소하게 되겠죠. 답은 기역 디귿 4번이다. 6번. 표는 녹조류와 생물 A, B, C가 서로 먹이사슬을 이루고 있는 어떤 생태계에서 각 생물의 개체수가 증가했을 때 나머지 세 생물의 일시적인 개체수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자, 녹조류가 그 생산자니까 나머지 A, B, C는 모두 다 차례대로 이제 증가를 하겠다. 다음 A의 개체수가 증가했더니 자, 녹조류는 감소했고 그다음 C가 감소했습니다. B의 개체수가 증가했더니 녹조류는 감소했고 나머지는 증가했습니다. C의 개체수가 증가했더니 녹조류와 A는 증가했고 B가 감소했습니다. 이 생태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단 녹조류와 A, B, C 이외의 다른 생물은 고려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생태계에서 그 먹이 사슬을 분석해 보면 가장 아래쪽에 녹조류가 있겠죠. 그리고 그 위로는 1차 소비자는 B, 그다음 그 위에 2차 소비자는 C, 그 위에 3차 소비자는 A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 C에서 A로 에너지가 이동한다. 예, 맞는 말이죠. 니은 A는 B보다 상위 영양 단계에 속한다. 디귿 A, B, C 모두 생물적 요인이다. 예, 다 맞는 말입니다. 답은 5번이죠.
다음 7번. 다음은 가시박에 대한 자료이다. 가시박은 북아메리카가 원산지이며 우리나라에서는 생태 교란종으로 지정된 식물이다. 가시박은 번식력이 매우 높으며 가시박보다 키가 작은 식물은 모두 말라 죽는다. 따라서 기역, 다양한 식물이 서식하던 지역에 가시박이 유입되면 니은, 가시박이 식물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게 되는 지역으로 바뀌게 된다. 이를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 가시박은 외래 생물이다. 예, 맞는 말이죠. 니은, 생태계 평형 유지 능력은 기역보다 니은에서 낮게 되죠. 디귿, 가시박의 유입은 생물 다양성을 감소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다. 답은 3번입니다. 8번 그림은 어떤 숲의 벌목 전과 벌목 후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벌목 전에 비해 벌목 후는 A 지역에서 곤충종의 88%가 감소했대요. 그다음 B 지역에서는 64%가 감소를 했답니다. 이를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벌목은 생태계의 평형을 깨뜨리는 요인이 되었죠. 생물종이 이렇게 감소했으니까 맞는 말입니다. 니은, 벌목 후에 생산자의 개체수는 변하지 않았다. 감소했다고 그러죠? 다음 디귿, A와 B 지역을 연결하는 생태 통로의 설치는 생태계 파괴를 줄이는 방안이 될 수도 있겠죠. 답은 기역 디귿 3번입니다. 자, 9번 문항. 그림은 한반도와 지구 전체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지금 한반도와 지구 전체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농도 변화, 계절에 따라서 변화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쭉 상승하는 방향으로의 변화입니다. 기역, 삼림벌채는 이러한 경향을 일으키는 요인이 되죠. 다음 니은, 한반도는 지구 전체보다 지구 온난화 영향을 크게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계절적으로 상승 하강은 있지만 한반도의 평균값을 그래프에 표현해 본다고 한다면 이런 식이 되겠죠. 지구 전체보다 한반도에서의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으니까 지구 온난화의 영향을 크게 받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디귿, 이 기간 동안 극지방 빙하 면적은 감소했겠죠. 답은 5번입니다.
10번 그림은 대기대순환의 순환세포를 나타낸 것이다. 자, 이쪽이 적도고 이쪽이 극지역이죠. 지금 이렇게가 대류권과 성층권의 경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대류 건계면이죠. C는 헤들리 순환, B는 페렐 순환, A는 극순환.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지구가 자전하지 않는 경우에는, 지구가 자전하지 않는다면 적도에서 공기가 상승하고 극에서 공기가 하강하고 북반구에 이렇게 하나의 대기 대순환만 존재하게 될 겁니다. 근데 지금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세 개의 순환세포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지구가 자전하지 않는 경우보다 순환세포의 수가 많다. 예, 맞는 말입니다. 니은, 지표면의 기압은 A와 B의 경계에서는 지금 상승기류가 항상 존재하니까 저압대가 형성되어 있겠죠. 그 다음 B와 C의 경계에서는 하강기류가 형성되어 있으니까 지상에서는 고압대가 형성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표면의 기압은 A와 B의 경계에서는 저기압, B와 C의 경계에서는 고기압. 그래서 지표면의 기압은 A와 B의 경계보다 B와 C의 경계에서 높다는 맞는 문장입니다. 디귿, B의 지표 부근에서는 서풍 계열의 바람이 우세하게 분다라고 해야 되겠죠. 여기는 지금 남쪽에서 북쪽으로 바람이 부는 것처럼 보이지만, 즉 남쪽에서 북쪽으로 바람이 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전향력의 영향으로 오른쪽으로 휘어져서 남서풍이 불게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편서풍이라고 하죠. 답은 기역, 니은 2번입니다. 네, 3번입니다. 11번 그림은 표층 해류가 분포하는 A에서 D 해역을 나타낸 것이다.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D에서는 동에서 서쪽으로 무역풍을 따라 해류가 흐르죠. B에서는 서에서 동쪽으로 편서풍을 따라 해류가 흐릅니다. 서에서 동쪽으로, 동에서 서쪽으로 흐르던 해류는 육지를 만나면 이렇게 남으로 북으로, 남으로 북으로 이렇게 난류, 한류가 생기게 되는데요. 그래서 D는 북적도 해류, A는 쿠로시오 해류, B는 북태평양 해류, C는 캘리포니아 해류라고 부릅니다. 자, 기역 A에서 D 해역의 해류는 지금 시계 방향으로 순환하고 있죠. 맞습니다. 니은 A 해역은 C 해역보다 표층 수온이 높다라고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A는 지금 난류가 흐르고 C는 한류가 흐르니까요. 디귿 B 해역의 해류는 편서풍에 의해 형성된다 라고 해야 맞습니다. 답은 1번입니다. 12번 그림은 1990년부터 2017년까지 1월에 엘니뇨 관측구역의 표면 수온 편차, 즉 관측값에서 평년값을 뺀 것을 나타낸 것이다. A와 B 시기에 대한 설명으로 자, 옳은 것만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엘니뇨 관측구역이라고 하면 페루 앞바다를 의미하는데요. 자, A 시기는 평상시보다 관측값이 높다는 겁니다. 즉 엘니뇨가 발생한 시기인 거죠. 자, B는 평상시보다 관측값이 낮다라는 겁니다. 즉 이것은 라니냐가 발생한 시기입니다. 수온편차 제로인 거는 그냥 평년이라고 보면 되겠죠. 평상시다. A와 B 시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A 시기에는 엘니뇨, B 시기에는 라니냐가 발생하였다. 자, 맞는 말이죠. 니은 동태평양의 표층 수온은, 표면 수온은 A보다, 엘니뇨 시기보다 B 시기에 낮다라고 해야 되겠죠. 디귿 B 시기의 서태평양에서는, 즉 라니냐 시기의 서태평양에서는 평상시보다 수온이 높기 때문에 강수량이 증가하고 즉 홍수가 발생할 수 있게 됩니다. 답은 1번이죠. 13번 문제. 그림은 식물이 광합성을 하여 만들어진 영양분이 우리 몸에서 이용되는 것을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자, 태양에너지를 이용해서 광합성을 하고요. 영양분에 저장된 에너지가 A, 자, 활동에 쓰이는 에너지 B, 체온 유지에 쓰이는 에너지 C. 이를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A는 화학에너지이다. 예, 맞는 말이죠. 그다음 니은 B와 C의 에너지의 합은 A와 같습니다. 디귿 B로 전환된 에너지는 다시 열 에너지로 전환된다. 맞는 말이죠. 답은 5번입니다.
자, 14번. 그림은 높은 곳에서 비스듬히 던진 공이 바닥과 충돌한 후 튀어오를 때 튀어오르는 최고 높이가 점점 이렇게 낮아지는, 줄어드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이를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 바닷가에 마찰이 없을 때 에너지가 보존된다. 자, 바닷가에 마찰이 있건 없건 에너지는 보존되는 겁니다. 니은, 공이 바닷가 충돌할 때 역학적 에너지 일부가 열 에너지로 전환되는 거죠. 그래서 공이 다시 튀어오를 때 최고 높이가 점점 낮아지게 되는 겁니다. 디귿, 공이 처음에 갖고 있던 역학적 에너지 총량과 바닥에 충돌하면서 전환된 에너지의 총량은 결국 같다. 답은 4번이죠. 15번. 그림은 열기관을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이 열기관에 매초 1000kcal의 열을 공급하였더니 매초 750kcal의 열이 배출되었다. 여기서 필기체 W는 한 일의 양이겠죠? 이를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 열 효율은 0.75다 그랬는데 열 효율은 자, 공급해준 에너지 분의 한 일, 250이 되겠죠. 즉 0.25입니다. 네, 매초 열기관이 한 일은 250kcal이다. 이게 매초 공급되는 열 에너지를 줄인다면 열기관의 열 효율은 커진다 그랬는데요. 그게 아니라 외부로 배출되는 열 에너지, 이걸 줄여야 열 효율이 커지는 거죠. 답은 니은만 맞는데 여기 지금 2번을 디귿을 니은으로 고쳐주세요. 답은 2번이 됩니다. 자, 마지막 문제 16번. 다음은 백열등, 형광등, LED 전등에서의 에너지 사용을 나타낸 것이다. 자, 백열등, 형광등, LED 전등 모두 다 빛에너지를 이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전구죠. 자, 백열등, 형광등, LED 전등에서 사용한 1초당 전기에너지 사용량, 그 다음에 발생된 빛에너지량, 열 에너지와 기타 에너지. 이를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열 에너지로의 전환 효율. 자, 열 에너지로의 전환 효율이에요. 그것은 백열등이 가장 크죠. 예, 맞는 말입니다. 니은. 형광등은 조명으로 사용할 때, 말이 좀 이상하죠? 형광등은 원래 조명인데, 자, 형광등의 빛 에너지를 사용할 때 에너지 이용 효율은 25%이다 그랬는데 계산을 해볼까요? 자, 사용한 전기 에너지 분의 발생된 빛 에너지, 그러면 곱하기 100, 20%죠. 디귿, 전기를 사용할 때 지구 환경 변화를 유발하는 정도가 가장 작은 것. 그러니까 잃어버리는 열 발생률이 가장 적은 것은 LED 전등이다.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 4번입니다. 수능 대비 문제풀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